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라. 내가 하늘로부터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너희 스스로 보았으니 너희는 나를 비겨서 은으로나 금으로나 너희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지 말고 내게 토단을 쌓고 그 위에 네 양과 소로 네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내가 내 이름을 기념하게 하는 모든 곳에서 네게 임하여 복을 주리라. 네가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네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너는 층계로 내 제단에 오르지 말라. 네 하체가 그 위에서 드러날까 함이니라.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주시는 모습은 매우 두려운 모습이었습니다. 천둥이 쳤습니다. 번개 소리가 납니다. 또 산에는 많은 그런 구름이 빽빽하게 있습니다. 연기도 산에서 피어오릅니다. 불 가운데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말씀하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했습니다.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말씀하시면 죽을 것 같은 이런 심정이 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가서 간구합니다. 모세, 당신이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듣고 우리에게 전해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들었다가는 죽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십 절에 모세가 대답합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두려운 모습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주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자로 이끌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는 죄에 대해서 쉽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는 죄를 매우 심각하게 생각하는 것이지요. 죄를 지었다가는 하나님의 두려운 모습으로 만나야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매우 엄중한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임재하신 것은 죄인들이 앞으로 엄중한 하나님 앞에서 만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암시하여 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서 만남을 가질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맞이해 주기를 원하십니까? 사랑의 모습으로 만나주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매우 엄중한 얼굴로 맞아주기를 원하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자는 하나님께서 사랑의 눈으로, 사랑의 얼굴로 맞이하여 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고 죄 가운데 살았던 자는 죄의 심판을 받아야 될 대상이기 때문에 엄중한 얼굴로 죄인들을 만나실 것입니다. 사랑의 모습으로, 사랑의 얼굴로 하나님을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혹시 여러분의 가족 중에 불신자 가족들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죄 가운데 있습니까? 여러분의 형제 자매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죄 가운데 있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만날 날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예수님의 복음을 불신자 가족들에게 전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한 삶을 그들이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불신자 이웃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십계명을 주셨습니다. 이젠 십계명을 근거로 해서 구체적으로 자세하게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주시는 이 말씀은 십계명 중에서 첫째 계명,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둘째 계명, 우상을 만들지 말라. 라는 이런 계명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십삼 절에 보면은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또 이십사 절에 보면 하나님께 드리는 제단을 토단으로 쌓으라라고 했습니다. 토단은 흙으로 만든 제단을 말하는 것이지요. 또 돌로 만든다고 하면은 다듬지 않는 돌로 쌓아서 제단을 만들라라고 했습니다. 또 제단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만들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들라는 이런 제단의 모습을 보십시오. 어떤 생각이 듭니까? 매우 소박한 제단입니다. 웅장한 제단이 아니죠. 큰 제단이 아닙니다. 매우 소박할 수밖에 없습니다. 흙으로 쌓은 제단이고요. 다듬지 않는 돌로 쌓아서 만든 이런 제단이기 때문에 투박하고 소박합니다. 또 계단을 만들지 말라고 하니까 높게 쌓을 수도 없는 것이죠. 왜 하나님은 이렇게 소박하고 투박한 이런 제단을 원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이런 제단의 모습, 또 종교시설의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이 우상 숭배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한 것입니다. 제단이 웅장하고 커버리면은 그 제단이 우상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종교시설 건물이 웅장하고 크면은 그 건물이 우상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건축물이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신앙으로 이끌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소박하고 투박한 이런 제단을 만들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다른 우상을 섬기는 이런 곳을 보십시오. 한국에 가면 쉽게 볼 수가 있잖아요. 산에 가면은 절이 있습니다. 얼마나 우상을 크게 만들어 놓습니까? 사람들이 그 웅장함을 보고 그곳에서 소원을 빌고 있습니다. 큰 나무를 봐도 사람들은요, 그 웅장함에 눌려서 나무가 무슨 소원을 들어주는 이런 신비한 존재인 줄 알고 또 우상으로 섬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것을 경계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하실 때 제자들이 헤롯이 지어준 성전을 보면서 예수 앞에 자랑하잖아요. 자랑스럽게 성전을 생각하잖아요. 예수님께서 그 성전을 허물라라고 했습니다. 삼 일 만에 다시 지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조차도 이 땅에 화려한 성전을 인정하지 않으셨습니다. 화려한 이런 건축물, 이런 것은 우리로 하여금 마음을 뺏어가게 합니다. 그것이 우상으로 보이도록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생활할 때 무엇을 바라보십니까? 웅장한 건축물을 바라보십니까? 웅장한 건축물을 믿고 그곳에 무슨 신비한 힘이 있다고 머리 숙여 기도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사람을 보면서 하나님을 믿습니까? 우리의 눈을 하나님께 맞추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건축물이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사람의 숫자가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똑똑한 사람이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우리의 눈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귀한 신앙생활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죄 짓는 삶을 우리가 두려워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부터 사랑받는 존재로 서 있을 수 있도록 저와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의 눈이 세상의 화려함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큰 건축물, 이런 것을 보면서 그것을 우상으로 섬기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일날 꼭 예배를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